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새벽에 떠나서 여기 온천에 와서 어, 자게 되네요. 아, 방을 하나 얻었는데 너무 더워서 도저히 잘 수가 없어서 한 십오 년 전에 제가 이곳에서 한 치료를 한 보름 정도 했던 주인을 찾아왔더만 반갑다고 지붕위에서 자라고 지금 자리를 내줬네요. 아, 인생을 산다는 게 그렇게 에, 나이가 들면 다 무슨 문제가 다 없어질 줄 알았는데, 어, 그 메르조가에서 주인집 여자하고 남자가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 년 전에 어, 여자가 너무 어, 좀 성격이 너무 과격하고 이런데 어, 월세를 혼자만 다 돈을 혼자한테 다 달라고 해서 제가 원래 성격이 불의를 잘 못 보는 성격이라 안 된다고 그래서 반을 딱 나눠서 여러 사람들이 보는 데서 줬더만 제가 어, 일하는 곳에 몰래 들어가서 핸드폰을 다 훔쳐가고 제가 조금 귀중한 물품들을 다 훔쳐갖고 가져가 버렸어요. 어, 그런데 제가 원래 싸움은 하기 싫어하니까 그냥 그대로 두고 새로 핸드폰을 지금 만들어서 손님들 제가 명함을 다 돌리려고 그까지 다 만들어 왔는데 어, 전화번호가 없으니까 제가 다시 이, 다시 전화번호를 지우고 다시 그 위에 쓰고 참 일이 많지만 음, 양심껏 생각하면 어, 제가 이 정의를 실천했다는 게 어, 딴 사람 보기에는 둘이 싸우든 말든 그냥 다 동네에서는 그냥 여자한테 돈 줘버리고 남자가 둘이가 싸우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못했지만 그래도 뭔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정의롭게 산다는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는데 좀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어, 모든 게 현실에 많이 부딪히는 일들이 여태껏 살아오면서 너무너무 많았지만 어, 그렇다고 거기에 예, 불의를 보고 넘어가면 그게 제가 생각하는 인생의 그 삶의 본질을 없애버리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어지니까 그래도 제가 참으면서 손해보지만 참고 그냥 또 지나가면 또 어느 날 다 보탬이 되고 그렇게 되니까 어, 지금 이 나이에도 다 새로운 또 현실에 부딪힘이 있지만 그래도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딸하고도 연락도 할 수도 없고 뭐가 다 뭐가 막막하지만 다 그래도 일단은 내 양심을 속이지 않고 산다는 게 중요하니까 아, 어떻게 세상과 부딪히며 사는 게 인생이니까 아, 잘 지내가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당장 아, 너무 덥고 현실이 힘들지만 그렇다고 뒤로 물러날 수 없는 게 인생이니까 그냥 한번 큰 마음 한번 먹고 이렇게 잘 인생을 개척하도록 노력하면서 살아갑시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저도 여기 캄캄한 지붕 위에서 지금 또 시원한데 자고 또 내일에 또 힘을 내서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. 아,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. 사랑합니다.